어, 이 지금 국회 상황을 보게 되면은 아, 제일 야당 이 스텝이 예, 스텝이 꼬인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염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혼미하네요, 거기도. <laughs>
예, 자, 판문점 선언 지지 결의안 이거 하나 해주면 뭐 어떻습니까?
그러게요.
근데 우선 이제 요, 요거만 보면
예,
음.
판문점 선언이라는 게 결의안이라는 게 사실 큰 구속력이 없습니다.
예, 예.
없죠.
그러니까요.
예.
이게 비준 동의안이라면
예,
네.
제일 야당이 뭐 여러 가지 걱정을 하면서 막을 이유가 있어요.
예, 예.
그런데 결의안까지 안 해주는 것은 조금 심하다 이런 생각을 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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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분들도. 그런데 이 판문점 선언 지지 결의안이라도 그럼 여당은 왜 추진하려고 했냐.
예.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렇게 과거를 회상하시면서 늘 뼈아프게 얘기한, 얘기한 게 십사 선언이에요. 참여정부 말기에 십사 선언을 추진했고 십사 선언을 추진, 십사 선언의 내용이 육일오를 계승해서 훨씬 구체화한
아, 예.
음.
내용인데 이게 정권 말기에 추진하다 보니 유야무야 되었다.
음.
그래서 이번에 비준이라도 받자, 안 되면 결의안이라도 하자 이런
아,
음음.
음.
생각을 여권이 하게 된 것은 문재인 정부 차원의 남북관계 개선이 아니라 국회가 비준을 해주면 더 강력하게 국가적 사업이 되고요.
네. 네. 음.
그리고 결의안이라도 해주면 힘이 실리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힘조차 실어주지 않겠다는 건 좀 문제가 있다고 보입니다.
네, 네. 음.
부연
어
좀 공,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요.
네.
이제 비준이라고 하는 절차는
예, 예.
음음.
외교는 이제 그 행정부 그리고 국가 원수인 대통령의 권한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다른 나라와 조약을 체결하게 되면 그 조약은 우리나라 내에서는 법률이 되는 겁니다.
예, 예.
법률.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국회가 원래 입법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국회에서 설령 대통령이 체결한 조약이라도 자, 우리도 이거를 법률로서 인정을 한다는 절차가 비준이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조금 전에 최민희 의원님 말씀을 하신 것처럼 이게 비준이라는 절차를 갈 만한 내용까지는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좀 다소 막연하고 추상적인 내용들이었잖아요.
네.
합의 아니니까.
예. 음.
그러니까 이번 결의안은 그렇게 법적인 구속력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글자 그대로 국회도 지난번 사이칠 정상회담에서 했던 내용을 지지합니다라는 의사표시 정도인 겁니다.
음. 예, 예.
의사표시.
그런데 그것도 안 해준 거예요.
음.
그러면 이 결의안의 법적 구속력이라고 해야 되나? 만약 결의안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 뭐 제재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런 게 전혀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근데도 그걸 안
음.
근데 왜 안 해 줄까요?
해준 상징성인 거죠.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국회가 문재인 정부의 한반도 평화를 위한 노력에 힘을 실어주냐 아니냐 정도인 거예요.
음.
예, 예, 예.
그런데 힘을 못 실어준 거죠, 결과적으로.
그러면 법적 의미보다는 정치적, 상징적 의미밖에는 없다고 보는
예, 예.
사실은 그렇죠.
거였나요?
음.
그러니까 그냥 그날 가가지고 하신 거 잘했습니다라고 박수 쳐드리는 거예요. 근데 안 쳐주겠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이걸 놓고 많은 분들이 제일 야당이 스텝이 꼬였다 이렇게
아.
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 부분은 일면은 맞다고 보지만 일면은 이게 어쩔 수 없는 한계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비난하기보다는 대화를 통해 설득해야 된다.
음. 어. 예. 음.
이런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어, 우리 최민희 의원님하고 저하고
제가.
어.
진행자 출연자를 <laughs> 바꿔야 되겠어요. 네.
어머 죄송해요.
제가 스텝이 꼬였다라고 얘기했었는데 사죄의 말씀드립니다.
<laughs> 아니 그 말이 맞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사람의 생각이라는 게 쉽게 바뀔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예. 네. 음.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그 트럼프가 북미 회담 뭐 취소를 선언했을 때 그 좀 유심히 토론회를 본, 본 분들은 언론이나 일반적인 패널들이 다 사실상 제일 야당하고 비슷한 시각에서 접근하고 있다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음. 예. 음.
그래서 이, 이거의 근본적인 원인은 그동안에 우리가 남북 대결 구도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남북 대결 구도 속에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걸 바라보던 시각에 사실 우리가 젖어 있는 거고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진보 진영도 주한미군 철수까지 주장할 때는 사실은 그런 냉전 분위기, 대결 분위기에 대한 안티, 안티로 세게 어쨌든 진보적 가치를 주장한 것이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닌 것으로 되어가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배경은 이런 거기 때문에 어, 저도 처음에는 정말 이해가 안 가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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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야당이 저럴 수가 있지 국회가 이랬는데 생각해보니 원인이 오랫동안 우리 머릿속에 있던 대결 구도의 산물로
음. 음.
음.
국회도 계속 대결. 사실 우리가 대화 타협을 잘 못하잖아요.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금 북미 회담의 진행 과정에서 그 국가적, 국외적으로는 한 두 분 정도, 그리고 국내적으로는 또 두세 분 정도가 주목을 받고 계세요.
음. 어.
국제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두 분은 아베와 볼턴입니다.
어, 그렇죠. 예.
<laughs> 예, 아베는 유일하게 북미 회담 취소를 발표했을 때 예,
환영했어요.
어.
환영한 분이고요.
예, 예.
그랬다가 다시 북미 회담이 극적으로 반, 극적 반전으로 진행되자 또 북미 회담을 지지하시는 그런
세대 세대죠.
다시 또 미국 가야, 가야 된다고 난리던데.
행태를. 예, 그리고 북미 회담 전에 한일 아, 미일 회담을 지금 하기로 했습니다. 예, 이거는 트럼프의 일, 아베에 대한 배려랄지 뭘지 그렇게 봐야 되겠죠.
음. 음.
그다음에 한, 다른 한 분은 볼턴입니다.
드리지 않을까.
예, 존 볼턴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음. 네, 이분 관인데 정말 매파 중에 매파고 이번에 클린턴의 북미회담 취소를 이끌어낸 사람으로
예. 예.
음.
음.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 두 분 외에 국내적으로 주목받는 몇 분 중에 핵심 두 분이 계십니다.
네.
한 분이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님, 다른 한 분은 나경원 의원입니다.
예. 어.
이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 주목받았던 이유가
라 라이징 스타 아니세요?
예?
<laughs> 아니, 아니.
아, 라이징 스타라고. 네. 그런데 네, 그 주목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볼턴이 트럼프의 북미회담 취소를 이끌기 전에 볼턴을 만났다는 겁니다.
최근에 주목이 된 것 같은데. 음.
본인이?
음.
네, 그래서 사진까지 막
아.
예.
다녔습니다. 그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 나경원 의원이 볼턴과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이전엔 어떠한 대북 지원도 자제해야 한다.
음.
이게 이제 선핵 폐기 후 보상.
네.
그러니까 볼턴의 입장에 힘을 실어준 것이죠.
음.
그래서 이 선핵 폐기 후 보상이 이게 이어지면 리비아 모델이 되는 겁니다. 그게 발전하면.
예. 네.
그리고 이 리비아 모델은 김정은 정권의 축출을 의미하기 때문에 북한으로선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반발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나경원 의원의 또 다른 발언이 문재인 정부가 북한과 짝짝꿍해서 한반도를 통째로 사회주의화하려고 하고 있다.
그 짝짝꿍이 워딩인가요?
네. 예, 그리고 그래서 이 짝짝꿍이 굉장히 인구의 회자되었죠.
짝짝꿍. 짝짝꿍은 우리 딸이랑 하는 건데.
그다음에 이제 북미 회담 취소를 트럼프가 발표하자 김칫국 외교, 예, 이런 비아냥을 했죠.
아.
예, 그래서 주목을 받았는데 이제 홍준표 대표는 어제 어제 이제 한 대학교에서 강의를, 강연을 했는데 거기서 아주 집약적으로 생각을 얘기했습니다.
예, 예, 예. 네.
근데 우선 맞는 말씀부터 홍준표 대표 얘기 중에 맞는 말씀부터 소개해드리면 북미 실무 협상을 냉정하게 바라봐야 한다.
음. 음.
음.
이거 다 동의하시죠?
음.
네.
예, 그렇게 얘기한 다음에 첫째, 우리가 집권하면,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이 집권하면 북한 스스로 손들, 손들게 할 거다.
음.
지금 대북 압박과 제재를 더 심하게 하면 이제 북한이 이렇게 손들고 나온다.
음.
이런 취지고요. 두 번째는 핵 협상은 김정은의 위장 평화쇼다.
음. 이 두 발언을 동의하신다는 건 아니죠?
저거요?
예.
아니 앞에 <laughs> 북미 실무,
음.
냉정하게 바라봐야 된다.
실무 협상을 냉정하게 바라봐야 한다.
아, 그건 동의하지만 그
네, 네. 그거만 동의하고 나머지는 이제 이런 주장을 하고 계시고, 세 번째가
동의요.
예.
한북중 삼국 대 삼국이 손잡고 미국에 대항하는 건 이건 정말 잘못된 것이다.
음. 음.
예, 뭐 이런 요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특히 세 번째 한북중 삼국 대 미국 구도는 없습니다.
아니, 글쎄 지금 미국을 배척하고 미국을 배제하고 지금 논의가 진행되는 건 전혀 없잖아요.
무슨 말씀하는지. <laughs>
네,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했을 때 정말 지혜롭다고 생각한 부분인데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미국과 합의하고 같이 가지 않으면 그 한반도의 평화가 달성될 수 없다.
음.
그래서 우리는 미국과 먼저 손잡고 간다는 걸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건 삼 번 같은 경우는 없는 사실을 얘기한 거라 이게 저는 이해가 잘 안 갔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시각에서 이제 어제 결의안이 통과되지 않은 이유는 북핵 폐기를 그냥 못 박자, 그 결의안 내용에.
네. 네.
그러니까 북한을 자극하자, 그건 이런 얘기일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여당은 받을 수 없었던 것이고요.
비준 동의.
예, 예.
다만 앞으로 보다 많은 대화와 토론을 통해서 이 자유한국당 대표나 나경원 의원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서로 수정할 기회를 갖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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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장계진님, 방탄국회는 잘만 합의하더만 결의안 통과는 안 됐군요. 라고 하셨고요. 자, 그리고 이정열님. 이, 이분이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이, 예,
그분이 그분이신. <laughs>
어머, 어떡해.
우리 이정열 전 판사님이 아니신가 싶은데,
우리가 잘못 얘기했군요.
네.
아까 결의안, 네, 아까 결의안 국회가 비준한다고 하셨는데 비준은 행정부가 합니다.
비준동의. 어.
행정부가 합니다. 아,
국회가 하는 건 비준동이죠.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예.
깨알 팩트 체크.
그렇죠. 아우.
저 이정열 판사님 맞으시면 내일 좀 나오세요 좀. 아, 정말 참. 아니, 그 저기 양승태 대법원장 관련해서 하실 말씀 많잖아요.
네.
아, 비싸게 구세요?
예. 아, 요즘 좀 이렇게 이 판사님을 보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아, 주가가 올라가셨어요?
사실 제가 게시판을 열심히 보는데 왜 안 나오시냐.
그, 네. 네.
이거 혹시 탄압이냐. 에스비에스의 탄압이냐.
어, 예.
이런 음모론까지 나오더라고요.
아이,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예. 아이, 우리 이정열 판사님은 저희 가버부갑입니다.
하여튼
가버부가.
예, 그러니까 더 이상 자유한국당이 냉전 시대, 그다음에 신색깔론 등등을 계속 이렇게 만들어서 국민들의 지지를 얻으려고 하는 시대는 끝났다는 거를 먼저 깨닫는 게 중요한 거예요.
<laughs> 예. 네. 예.
아 근데 저는 이제 홍준표 대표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나경원 의원하고 공통됐던 부분들이 그러니까 리비아식 모델을 계속 강조를 했고요.
음. 예.
아까 말씀하신 그 대학교에서의 회담에서 홍준표 대표는 이런 얘기를 또 했어요. 어, 북한이 개혁 개방을 하고 핵을 포기를 한다는 것은 리비아식 모델인데 그때 그렇게 되면 카다피처럼 김정은 위원장이 축출될 게 뻔하기 때문에 절대로 북핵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얘기 주장을 펴셨거든요.
네. 음. 예, 예.
근데 리비아식 모델이라는 부분이 그래서 잘못됐다는 것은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아까 말했던 볼턴 안보보좌관이 계속 강조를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우리는 그런 식으로 원하지 않는다.
음.
음.
트럼프식 모델.
리비아에서, 리비아에서 그렇게 한 것 때문에 카다피가 불행하게 끝이 났고 사실은 미군이 정권을 붕괴시켰지 않았느냐.
예.
우리가 거기 씨를 말렸다는 표현까지 썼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는 그 방식을 원하는 게 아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가장 싫어하는 게 리비아식이란 말 자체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트럼프 미국 대통령마저도 그게 아니라고 공공연하게 정정을 했는데 왜 그렇게 싫다는 얘기를 꼭 계속 끄집어내시는
네. 예.
아니
거죠?
음.
근데요, 그, 그 리비아식 모델을 우리가 얘기할 때 다른 게 핵심이 뭐냐면 리비아는 그때 핵무기가 없었어요.
음.
없었어요.
네.
부품 몇 개 가지고 있는 정도였어요.
예, 갖고 있었고 지금 그 보도에 따르면 그 미국에서 나오는 보도에 따르면 핵탄두가 이십 개 내지 육십 개까지 얘기가 나오는 상황이니까 사실 북한 입장에선 리비아하고 애초에 <laughs> 비교하는 게 좀 억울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핵무기가 이십 개는 있다는 얘기가 공공연하게 나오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저 이러다가 또 침묵되나요?
아. 아이, 음, 누가 그렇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네.
아, 그래서 사실 이제 좀 과거 어, 냉전의 틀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한다는 건 거의 국민적 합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이제 미국과 중국과를 놓고 김정은 위원장이 약간 이제 줄다리기 비슷하게 하고 뭐 시진핑도 등에 업고 이런 얘기도 하는데 북한 전문가들이 이런 말씀들을 주시더라고요.
네. 네.
북한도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그렇게 형제라고
음.
좋아하지 않는다.
아이, 별로 사이 안 좋았어요, 그동안.
하지만 좋아하지 않는다.
어어어어어.
예.
사이가 그동안도 안 좋았고 이게 그 오천 년 한반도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중국이 우리를 괴롭혀왔다는 인식이 강하고
음. 음음음음.
네.
무엇보다 미국하고 손잡으면 남한이 잘 사냐, 중국하고 손잡으면 <laughs> 북한이 잘 사냐.
음.
그래서 베트남식 모델이라고 하는 게 결국 미국식 자본주의 체제에 더 김정은이 욕심을 내고 있다는 얘기를 북한 문제 전문가분들이 끊임없이 하시더라고요.
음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걸 홍준표 대표나 나경원 의원이 계속해서 뭐 북중 아까 뭐요?
저도
우리하고 북한, 중국, 한국 <laughs> 이거는 정말 김정은 위원장이 들으면 오히려 저게 무슨 소리래요? 할 그런 얘기인 거예요.
네. 그, 음.
그러니까요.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말씀하십시오.
네. 그 안보라는 게 소위 체제 보장이라는 게 이제 국가적으로 약속을 하고 뭐 조약을 맺고 사실 그런 거 깨진 적도 많아요.
음.
그래서 결국 지금 안보를 지키는 것은 가능하면 전 세계의 자본이 북한에 많이 투자를 해서 우리가
들어가야죠.
네.
북한 전역에서 맥도날드 햄버거 가게를 보고
음.
네.
그리고 어, 리바이스 청바지를 입고 다니는
음.
음.
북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이렇게 되면서 진짜 안보가 지켜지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이게 좌파 실용주의라고 한다던가 요새 저의 이 생각을
네.
아, 좌파 실용주의.
예.
누가 또 그렇게 이름도 붙여주셨나요?
막 이름도 붙이고요.
어.
요새 하여튼 새로운 또 논쟁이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우리 언론도 좀 바뀌어야 됩니다.
네.
아, 북한이 말이죠. 무슨 보도를 해도 뭐 확인이 안 되니까. 저쪽에서 뭐 소송을 걸어올 일이 없으니까.
소송 걸 일이 없어요. 중재위 갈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기사를 막 쓰는 이런 잘못된 경향들이 많습니다.
저 대북 소식통은 도대체 무엇인지.
오늘 그 오늘과 어제 우리 메이저 언론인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에서 인터뷰 두 개를 실었습니다.
예. 예.
하나는 크리스토퍼 힐 인터뷰고요.
예. 예.
다른 하나는 일본의 북한 인권 문제 전문가의 보도를 실었는데 저는 이제 언론이 바뀌어야 되는 이유가 자유한국당 쪽의 지도자들이 보는 신문도 신문이 먼저 바뀌어야 예, 정치인도 바뀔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예, 예, 예. 아, 그래요.
저 미안합니다. 고란 기자님.
아, 네. 회사와의 의견과 <laughs> 본인의 의견을 일치하지 않으므로.
<laughs> 아니, 이게 이제 그 현송월 총살, 이거 허위로 드러났는데 아직도 그 기사가 살아
<laughs>
어, 일만,
있어요.
어, 삭제되지 않았어요?
일만 불.
안 살짝 안 아직 있어요.
인, 인터넷에 검색이 되나요?
또 며칠 전에 제가 찾아봤어요. 있어요 아직도. 예.
그분은 누구신가요? <laughs> 우리나라 왔다 가신 그분은 누구신가요?
<laughs> 글쎄요.
그러면
유령?
헛개비가 오셨나?
근데 힘조차 실어주지 않겠다는 건 좀 문제가 있다고
네네.
음.
보입니다.
부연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요.
좀 겨 네.
이제 비준이라고 하는 절차는
예, 예.
음.
네.
외교는 이제 그 행정부 그리고 국가 원수인 대통령의 권한이지 않습니까? 근데 다른 나라와 조약을 체결하게 되면 그 조약은 우리나라 내에서는 법률이 되는 겁니다.
예, 예.
법률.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국회가 원래 입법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국회에서 설령 대통령이 체결한 조약이라도 자 우리도 이거를 법률로서 인정을 한다는 절차가 비준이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조금 전에 최민희 의원님 말씀을 하신 것처럼 이게 비준이라는 절차를 갈 만한 내용까지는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좀 다소 막연하고 추상적인 내용들이었잖아요.
네.
합의 아니니까.
예. 음.
그러니까 이번 결의안은 그렇게 법적인 구속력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글자 그대로 국회도 지난번 사이칠 정상회담에서 했던 내용을 지지합니다라는 의사표시 정도인 겁니다.
음. 예, 예.
의사표시.
그런데 그것도 안 해준 거예요.
음.
그러면 이 결의안의 법적 구속력이라고 해야 되나? 만약 결의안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 뭐 제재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런 게 전혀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근데도 그걸 안
음.
근데 왜 안 해줄까요?
해준 게 상징성인 거죠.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국회가 문재인 정부의 한반도 평화를 위한 노력에 힘을 실어주냐 아니냐 정도인 거예요.
음.
예, 예, 예.
그런데 힘을 못 실어준 거죠, 결과적으로.
그러면 법적 의미보다는 정치적, 상징적 의미밖에 없다고 보는
예, 예.
사실은 그렇죠.
거였나요?
음.
그러니까 그냥 그날 가가지고 하신 거 잘했습니다라고 박수 쳐드리는 거예요. 근데 안 쳐주겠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이걸 놓고 많은 분들이 제일 야당이 스텝이 꼬였다 이렇게
아.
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 부분은 일면은 맞다고 보지만 일면은 이게 어쩔 수 없는 한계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비난하기보다는 대화를 통해 설득해야 된다.
음. 어. 예. 음.
이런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어, 우리 최민희 의원님하고 저하고
제가.
어.
진행자 출연자를 바꿔야 되겠어요.
<laughs>
네.
어머 죄송해요.
제가 스텝이 꼬였다라고 얘기했었는데 사죄 말씀드립니다.
<laughs> 아니 그 말이 맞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사람의 생각이라는 게 쉽게 바뀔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예. 네. 음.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그 트럼프가 북미 회담 뭐 취소를 선언했을 때 그 좀 유심히 토론회를 본, 본 분들은 언론이나 일반적인 패널들이 다 사실상 제일 야당하고 비슷한 시각에서 접근하고 있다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음. 예. 음.
그래서 이, 이거의 근본적인 원인은 그동안에 우리가 남북 대결 구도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남북 대결 구도 속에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걸 바라보던 시각에 사실 우리가 젖어 있는 거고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진보 진영도 주한미군 철수까지 주장할 때는 사실은 그런 냉전 분위기, 대결 분위기에 대한 안티, 안티로 세게 어쨌든 진보적 가치를 주장한 것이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닌 것으로 되어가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한국당 대표님, 다른 한 분은 나경원 의원입니다.
예, 예. 예. 어.
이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 주목받았던 이유가
라 라이징 스타 아니세요?
예?
<laughs> 아니, 아니.
아, 라이징 스타라고. 네. 그런데 네, 그 주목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볼턴이 트럼프의 북미회담 취소를 이끌기 전에 볼턴을 만났다는 겁니다.
최근에 주목이 된 것 같은데. 음.
본인이?
음.
네, 그래서 사진까지 막
아.
예.
다녔습니다. 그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 나경원 의원이 볼턴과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이전엔 어떠한 대북 지원도 자제해야 한다.
음.
이게 이제 선핵 폐기 후 보상.
예.
그러니까 볼턴의 입장에 힘을 실어준 것이죠.
음.
그래서 이 선핵 폐기 후 보상이 이게 이어지면 리비아 모델이 되는 겁니다. 그게 발전하면.
예. 네.
그리고 이 리비아 모델은 김정은 정권의 축출을 의미하기 때문에 북한으로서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반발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나경원 의원의 또 다른 발언이 문재인 정부가 북한과 짝짝꿍해서 한반도를 통째로 사회주의화하려고 하고 있다.
그 짝짝꿍이 워딩인가요?
네. 예, 그리고 그래서 이 짝짝꿍이 굉장히 그 인구의 회자되었죠.
짝짝꿍. 짝짝꿍은 우리 딸이랑 하는 건데.
그다음에 이제 북미 회담 취소를 트럼프가 발표하자 김칫국 외교, 예, 이런 비아냥을 했죠.
아.
예, 그래서 주목을 받았는데 이제 홍준표
예, 예, 예. 아, 이 지금 국회 상황을 보게 되면은 아, 제일 야당 이 스텝이 예, 스텝이 꼬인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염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혼미하네요 거기도. <laughs>
예, 자, 판문점 선언 지지 결의안 이거 하나 해주면 뭐 어떻습니까?
그러게요.
근데 우선 이제 요, 요거만 보면
예,
음.
판문점 선언이라는 게 결의안이라는 게 사실 큰 구속력이 없습니다.
예, 예.
없죠.
그러니까요.
예.
이게 비준 동의안이라면
예,
네.
제일 야당이 뭐 여러 가지 걱정을 하면서 막을 이유가 있어요.
예, 예.
그런데 결의안까지 안 해주는 것은 조금 심하다 이런 생각을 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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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분들도. 그런데 이 판문점 선언 지지 결의안이라도 그럼 여당은 왜 추진하려고 했냐.
예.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렇게 과거를 회상하시면서 늘 뼈아프게 얘기한, 얘기한 게 십사 선언이에요. 참여정부 말기에 십사 선언을 추진했고 십사 선언을 추진 십사 선언의 내용이 육일오를 계승해서 훨씬 구체화한
아, 예.
음.
내용인데 이게 정권 말기에 추진하다 보니 유야무야 되었다.
음.
음.
그래서 이번에 비준이라도 받자, 안 되면 결의안이라도 하자 이런
아,
음음.
음.
생각을 여권이 하게 된 것은 문재인 정부 차원의 남북관계 개선이 아니라 국회가 비준을 해주면 더 강력하게 국가적 사업이 되고요.
네. 네. 음.
그리고 결의안이라도 해주면 힘이 실리기 때문이거든요.
네.
배경은 이런 거기 때문에 어, 저도 처음에는 정말 이해가 안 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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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야당이 저럴 수가 있지 국회가 이랬는데 생각해보니 원인이 오랫동안 우리 머릿속에 있던 대결 구도의 산물로
음. 음.
음.
국회도 계속 대결. 사실 우리가 대화 타협을 잘 못하잖아요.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금 북미 회담의 진행 과정에서 그 국가적, 국외적으로는 한 두 분 정도, 그리고 국내적으로는 또 두세 분 정도가 주목을 받고 계세요.
음. 어,
국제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두 분은 아베와 볼턴입니다.
어, 그렇죠. 예.
<laughs> 예, 아베는 유일하게 북미회담 취소를 발표했을 때 예,
환영했어요.
어.
환영한 분이고요.
예, 예.
그랬다가 다시 북미회담이 극적으로 반, 극적 반전으로 진행되자 또 북미회담을 지지하시는 그런
최대 최대
다시 또 미국 가야, 가야 된다고 난리던데.
행태를. 예, 그리고 북미회담 전에 한일 아, 미일 회담을 지금 하기로 했습니다. 예, 이거는 트럼프의 일, 아베에 대한 배려를 할지 뭘지 그렇게 봐야 되겠죠.
음. 음.
그다음에 한, 다른 한 분은 볼턴입니다.
예, 존 볼턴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음, 네, 이분 관인데 정말 매파 중에 매파고 이번에 클린턴의 북미회담 취소를 이끌어낸 사람으로
예. 예.
음.
음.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 두 분 외에 국내적으로 주목받는 몇 분 중에 핵심 두 분이 계십니다.
네.
한 분이 홍준표 자유한국당